안녕하세요. 시작의땅태백. 오늘은요, 음, 바람의언덕 매봉산 천의봉에 왔어요. 마을에 한달살아보기를 하는 가족과 함께 어, 매봉산 배추고도에 와 있는데요. 누굴까요? 인사 한번 해보세요.
안녕하세요. 음, 태백에 한 달 살이 하러 온 박지후입니다.
예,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앞쪽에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람의언덕, 매봉산 풍력단지, 이게 바람의언덕 보이시죠? 와, 풍력단지 잘 돌아가고 있어요. 매봉산 풍력단지 반대편도 보여드릴게요. 아직까지 여기 눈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여기 눈싸움 한번 해봐, 동생하고. 자, 지우, 지우하고 오늘 와서 눈싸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자, 동생하고 눈싸움 한번 해볼게요. 많이 다 안 녹아서 어, 눈이 막 굉장히 많고 바람 엄청 많이 불어요. 여기 바람의 언덕이에요. 멀리 보게 되면은 풍력단지 많이 있고요. 자, 아, 눈, 어, 눈 던지고 있어요. 지금 눈싸움하고 있어요. 자, 한 가족들이 오늘 눈싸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한테 가고 눈싸움 한번 할게요. 가족들이 눈싸움 하고 있어요. 눈싸움. 자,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지우가 매봉산 꼭대기에서 아, 연을 날리고 있어요. 연을 날리고 있는데 저 연에다가 아, 소원을 적어서 코로나를 연에 날려 멀리 멀리 날려버리겠습니다. 자, 크게 한번 해보세요. 코로나.
사라져라.
안녕하세요.
제 동생입니다.
짜잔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매봉산에 왔고요.
네.
음, 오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좋아요. 우리 여름에, 작년 여름에 왔었는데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 좋았고 오늘은 또 오늘대로 너무 좋아요.
예. 예. 어, 이유는 어떤 것 같아요, 오늘?
저도 엄마랑 같은 생각인데 여름에는 초록초록해서 예뻤는데 지금은 하얘서 어, 어, 겨울왕국 속에 엘사가 눈 뿌려놓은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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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겨울왕국에 엘사가 눈 뿌리는 것 같다고요? 눈이 많이 녹아서 많이 없죠, 그래도.
<laughs>
어, 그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